저번 영상에서 프로젝트 1을 가져온다고 했었지.
오케이. 음,
튜토리얼을 깨면은 별을 한 개 주잖아. 깼다고 쳐, 일단. 이론상 별 한 개를 가지고 있어야 돼. 이 상태로 가봅시다.
그치. 갑시다.
이제 여기로 떨어지면 이제 시작이 되는 거야, 이제.
오, 유, 오,
근데 사실 이거는 1인용 게임이야. 두 명이서 못하게 할 거야, 이거는.
아,
왜냐면은 내가 아직 그럴 만한 기술력이 없어요. Easy, normal, hard, 베타, 알파, 알파가 제일 어려워.
어,
그러면 이거 어떻게 별을 등록하냐면 그냥 여기 들어가면 돼, 별을 들고.
음,
이제 여기도 다 바뀌어, 빨간색으로 스테이지가.
음. 아, 다 빨간색이야, 저기까지?
여기도 아까 회색이었거든. 근데 내가 오늘 만들어 놓은 거 일단은 스테이지 1이야. 근데 얘가 초록색이지? 그러면 이지라는 거야, 이지.
어,
확 들어가야 돼, 이렇게.
오, 그렇네.
눌러봐.
평지는 위험한 요소가 없습니다. 대신 붉은 잔디를 피하면서, 아, 몸을 풀어봅시다.
예. 그래서 빨간 잔디 밟으면은 최초예요. 책에도 써놨지만 맵에는 체크포인트가 없어요.
체크, 그러면 저기 끝까지 갔다가 밟으면,
그냥 그지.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아, 오케이.
천천히. 지금 이 스테이지 하나만 깰 거라서.
밟았어.
근데 좀 길긴 해.
음, 저기 위에까지 있더라고.
아, 근데 이게 반이야. 지금 보이는 게.
아, 이게 보이는 게 반이고 뒤에 더 있어?
꽤 길어요, 맵이.
붉은 잔디가 피운 버섯은 당신을 높게 뛸 수 있다고.
얘로 떨어져. 이제 이 버섯을 밟으면 높게 뛸 수 있는 거.
음, 아,
여기까지 어셔요. 참고로 꼼수는 다 막았어, 내가 맵 제작하면서.
예. 저기가 루트구나.
루트는 되게 보기 쉬워. 그냥 딱 보이는 대로 가면 돼.
음,
여기 약간 위험한데 그냥 빅 점프.
저렇게.
그럼 여기 이제 바닥이 그냥 싹 다 붉은 잔디야.
빨갛네.
떨어지면 끝난다는 거지. 자,
아하. 수박을 밟아 터트리면 나아갈 수 있다고?
네, 보실래요? 이렇게.
오, 아, 저렇게 해서 넘어가는 거구나.
근데 시간 제한이 있어.
음,
방심하면 안 돼.
괜찮다.
으아.
이렇게, 이렇게.
천천히 오세요. 안 돼. 태초. 프로젝트 1이 블럭 변형이잖아.
어,
그러니까 이렇게 블럭 관련해서 계속 나오고 있어.
음, 오케이.
그래서 올라가면 이제 동굴이 나와.
아,
표지판이 있어요.
블럭 모서리는 command를 감지할 수 없지만 무조건 죽는 지형에 꼼수를 쓰지 못하게 박혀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게 블럭 밟으면 TP 되는데 이게 모서리 밟으면 안 가지거든?
그러니 아,
이렇게 모서리로 갈 수 있는 데가 엄청 많이 나오잖아. 근데 여기 그냥 범위 command로 다 막아놨어.
어,
꼼수 쓰지 말라고.
오,
정식 루트로 무조건 가야 돼.
음,
버섯 점프. 자, 앞에 뭐가 보이는데.
아, 표지판이 있어.
버섯불이 번쩍이지 않을 때 빨리 지나가야 한다고?
이게 번쩍이면은 그 B 효과 있잖아.
어,
화면 밝아지면서.
어,
그러면서 태초로 가. 그러니까 번쩍거릴 때 가까이 가면은 태초야.
오케이. 아, 오케이, 오케이. 딱,
이렇게 오셔야 돼요.
오, 어,
자, 이것도 조심해야 돼.
어떻게 가야 돼?
자, 오시고.
아,
여기 쉬면 안 돼, 쉬면 안 돼. 쉬면 죽을 수도 있어.
어?
어, 갔었어.
아니, <laughs> 바로 가야 돼, 그냥?
조심했어야지. 그러니까 이게 블럭마다 타이밍이 달라. 그러니까 그 순서 캐치해서 가야 돼.
음,
깜빡했을 때 가. 그러면은 이제 협곡 위로 올라올 수 있어요.
어,
자, 저기 도착 지점이 보여요.
어,
자, 여기는 아무것도 없고 일로 가셔야 돼요.
아, 아, 저기 뭐야, 그러면?
저긴 그냥 아까 그 절벽이지. 저기 내가 뭘 놨을지도 모르지. 딱 점프해서 가셔야 돼.
이렇게.
열면 끝.
오,
이런 식. 지금 보면은 그러니까 굳이 이 레벨 다 안 깨도 열 수 있어. 다음 프로젝트를. 3개까지.
아, 세 개니까. 음,
그러니까 일단 이거 하나 등록을 하면은
이제
이제 두 개, 두 개.
두 개 남고,
아, 그리고 한 가지 더 내가 말할 게 있어.
오케이.
만약에 맵을 또 하면 별을 두 개 얻을 수 있냐 이런 의문이 들 수도 있는데, 그래서 다 가서 여시면 그냥 클리어라고만 떠요.
음,
별을 다시 안 줍니다.
아, 별은 안 주고, 오,
아, 108맵이니까 굉장히 힘이 많이 들어.
한 1년 걸리겠는데?
진짜 1년도 넘게 걸릴 것 같아.